코아이골입니다. 오늘은 새로 나온 영웅 빅키 한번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얘는 세븐나이츠 레볼루션 오리지널 캐릭터로 나온 거죠. 일단 바쁘신 분들을 위해 먼저 얘기 드리지만 굉장히 좋은 캐릭터입니다. 비키의 포지션은 일단은 PVE 빗딜. 아마 DPS가 연희보다 잘 나올 거예요. 하지만 연희의 장점은 역시 swap딜이 된다는 거. 그래서 비키를 메인딜로 넣고 연희를 swap 딜러로 쓰는 거죠. 그 다음에 두 번째 포지션은 이 5대5. 사실 5대5가 핵심이에요. 비키는 5대5에서 엄청난 성능을 보여주기 때문에 이 5대5 tier를 올리려면은 무조건 뽑는 게 좋아 보여요. 5대5는 그리고 이제 세레볼에서 가장 중요한 보석을 많이 주기 때문에 tier를 많이 올리는 게 좋습니다. 이 tier를 올리기 위해서는 비키가 있으면은 많이 도움이 되실 거예요. 이따 제가 라이브 했던 방송 조금 보여드릴 건데, 제가 비키를 뽑자마자 제가 한 3800점 정도 됐었는데 바로 한 500점 정도 올랐어요. 빅키 하나로. 일단 빅키 skill set부터 한번 알아볼게요. 비키의 평타 개수를 보면은 말도 안 되는 게 보이죠? 개수가 225, 228, 106%. 일단 연희 같은 애들 보면은 평타 개수가 77%예요. 보면은 개수가 좀 많이 차이 나는 게 보이죠? 얘는 225, 228 이건데, 그리고 얘가 5대5에서 좋은 이유가 잘 보면 관통이라 돼 있잖아요. 이 관통이 뭐냐면은 저번에도 <laughs> 그림으로 한번 설명했는데 이게 비키고, 그 다음에 적군이 이렇게 5마리 있다고 칠게요. 그럼 비키가 이렇게 평타를 치잖아요. 이렇게 평타를 치잖아. 치면은 평타 이 범위에 있는 사람은 다 관통이 돼요. 이렇게 앞에 사람이 있어도 뒤에 애들까지 다 맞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관통이 다 되는 거예요. 평타가 이렇게 맞으면은. 그래서 기본 공격이 그냥 범위 스킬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하지만 뭐 단점이 있다라면은 이제 기본 공격을 할 때는 가만히 서 있어야 돼요. 그래서 뭐 이제 3대3이나 영웅 결투장이나 그런 이제 실시간 결투장에서는 사용하기가 많이 힘들겠죠. 육각 기준으로 볼게요. 첫 번째 스킬은 이런 식으로 드론을 날리고 도토리를 날리는 스킬인데, 이것도 보시면은 모든 적을 관통합니다. 아까 말했던 이 관통처럼 모든 애들이 다 맞는다는 거죠. 그래서 개수를 보면은 정말 징그럽죠. 316%, 691%. 자, 딜 개수가 엄청 세가지고 PVE에서도 좋을 거예요. 아, 좋아요. 좋아요. 두 번째 스킬. 두 번째 스킬도 보면은 653%죠. 또 개수가. 그리고 기절도 확률적으로 걸고 있습니다. 이제 비키의 이제 핵심 스킬이 3번 스킬. 요게 이제 개수가 827%인데 스킬 설명이 중요해요. 모든 적을 관통하며 적에게 충돌할 때마다 폭발하여 주변 적에게 데미지를 입혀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얘가 3번 스킬 써요. 기를 모아가지고 발사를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지나가는 방향으로 애들이 다 맞아요. 데미지가. 그래픽을 좀 올릴게요. 한번 다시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사거리가 장난 아니에요. 거리가 엄청 길어요. 여기서 써볼게요.
기를 모아가지고 엄청 멀리 가요. 그래서 5대5에서 이 스킬이 지나가면서 적군이 있으면은 그냥 다 맞는 거예요. 그래서 저기 관통되면서 827% 데미지가 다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스킬을 쓰면은 치명타 확률도 30% 확률로 10중첩이 돼요. 50%가 오르는 거죠. 아, 그리고 말씀을 안 드렸는데 비키는 이제 출시가 되면서 스킬 강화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이걸로 하면은 이 스킬 강화를 올릴 때마다 이렇게 개수가 조금씩 오르는 게 보일 거예요. 이런 식으로 오르고 오르고 오르고, 이거 누를 때마다 스킬을 다 쓰네요. 열받게. 그래서 이렇게 얘는 개수가 이렇게 오르네요. 첫 번째 스킬은. 두 번째 스킬도 한번 볼게요. 두 번째 스킬은 개수 오르고 개수 오르고 개수 오르고 개수 오르고 개수 오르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10% 확률에서 20% 확률로 오르고, 그리고 무력화 지수도 조금 오르네요. 이런 식으로. 세 번째 스킬은 한번 올려볼게요. 올리고 올리고 올리고, 개수가 올라가고 올라가고 올라가고, 개수가 엄청나게 많이 올라가요. 그래가지고 스킬 강화하면은 훨씬 세지겠죠? 아니 뭔 데미지 개수가 993이요. <laughs> 미쳤다. 자, 첫 번째 속성 시너지 스킬 볼게요. 얘는 레이저를 쓰면서 데미지를 538%, 개수가 다 엄청 높아요 기본적으로. 두 번째는 이런 식으로 787%의 기절을 또 걸어줍니다. 얘는 낙법이 있어요. 낙법이 있어가지고 5대5에서 막 공중에 한번 뜨면은 한번 생존은 할 수 있을 정도예요. 연이 낙법은 낙법하고 나서 무적기가 좀 있는데 얘는 일단 아무것도 없습니다. 데미지가 있긴 해요. 그리고 이렇게 회피가 있습니다. 회피는 아무 능력도 없어요. 첫 번째 스킬 범위를 보면은 한 이 정도 네모 보였죠? 살짝? 이 정도 거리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스킬은 이렇게 이 정도. 꽤 넓어요. 진짜 넓은 거예요 이 정도면은. 첫 번째 스킬 한 번 더. 이렇게 네모나게. 여기 이제 관통되면서 다 들어가는 거예요. 딜이 엄청 아파요 이거. 그래서 비키는 지금 이벤트로 여기서 한 마리를 조합으로 해서 얻을 수 있고, 그리고 빅키 뽑기 이벤트로 이렇게 150 뽑기 하면 한 마리를 더 줘요. 그래서 비키는 이제 천장으로 5바퀴 돌리면 확정적으로 6각이 됩니다. 뭐 운이 좋으면은 그 전에 좀 나와가지고 덜 돌릴 수도 있겠죠. 그래서 제가 라이브 방송에서 5대5를 좀 했었는데 5대5 하는 거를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5대5 초반에 덱은 요렇게 갔어요. 약간 빗딜을 몰빵하는 느낌으로 갔습니다. 일단 5대5는 중요 부분만 제가 좀 편집해서 올려볼게요. 첫 번째 경기 보면은 여기서 비키가 사거리가 이 비키랑 상대 연이랑 사거리가 엄청 이제 거리가 길잖아요. 근데 여기서 비키가 3번 스킬 기를 모아요. 기 모으고 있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날려요. 날리면은 이쪽으로 날리는 거라서 원래는 에이스 바네사가 다 맞아야 되는데 연이만 맞아요. 이런 식으로 연이가 한 방에 죽죠. 왜냐면 지금 아마 무적기 스킬 타이밍이라서 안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연이가 없어진 걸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비키가 막 여기서 또 스킬을 뒤에서 씁니다. 사거리가 다 길어가지고 이렇게 멀리서 기술을 계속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앞에 애들 좀 죽이고 이제 에이스랑 에이스랑 버티면서, 에이스보다는 요즘 테오가 더 좋죠. 검테오.
3번 스킬 또 모으고, 이거 안 맞았네요. 빅키 평타 딜도 엄청 많이 들어가는 걸 볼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자, 두 번째 결투장 볼게요. 보면은 이제 여기서는 이제 테오랑 델론즈 세임 약간 들이대는 캐릭터들이 많네요, 상대가. 보면은 이제 테오가 이제 불사가 있어가지고 불사도 있고 스킬도 무적기가 많아가지고 한 번에 못 죽이면은 많이 피곤한 상황이에요. 근데 여기서 비키가 3번 스킬을 모아요. 제 에이스가 녹았죠. 불사도 안 터지고. 근데 비키가 여기 3번 스킬을 딱 가운데다 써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딜이 너무 세가지고 테오가 그냥 터져요. 델론즈도 터져버렸죠? 그래서 이렇게 좀 빨리 좀 녹일 수 있는 이런 그림을 볼 수 있어요. 이렇게 딜이 진짜 말도 안 되는 걸 볼 수 있죠? 엄청 세요. 자, 다음 경기. 그리고 5대5에서 보면은 이 바네사가 힐이 많아가지고 엄청 잘 버틴단 말이야. 근데 여기서 비키가 3번 스킬 써가지고 멀리 있는 애를 이렇게 맞추기 쉬워요. 이런 식으로 바네사가 죽어버린 걸 볼 수 있죠? 그러면은 게임이 좀 라우아도 죽었는데 우리 라우아도 좀 그래도 이렇게 되면은 많이 유리해져요. 연이 죽어도 걱정을 안 해도 돼요. 비키가 너무 세가지고 스노우드도 녹이고 플라톤도 바로 녹여버리죠 그냥. 그래 3번 스킬 차징하고 라우아. 근데 이거 치명타 안 터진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라우아를 이렇게 빨리 녹여주고 그냥 비키가 연이까지 바로 녹일 거예요. 이번 믹서기 좀 아프네요. 이런 식으로 평타도 딜이 엄청 세요. 이런 식으로. 자, 5대5 경기 마지막 보겠습니다. 보면은 여기서는 이제 비키의 이제 말도 안 되는 딜을 한 번 더 확인할 수 있어요. 보면은 비키의 3번 스킬을 모읍니다. 모으는데 여기서 빵 쏘면은 3명이 날아가요 그냥. 이게 애들이 모여있어가지고 이게 지나가는 애들마다 딜이 다 들어가가지고 다 없어지죠 그냥. 싱글벙글하는 이고를 볼 수 있고, 스노우드 남았지만 이렇게 바로 녹여버릴 수 있습니다. 게임이 엄청 빨라요. 빅키 하나 때문에 엄청 빨리 끝나요. 딜이 너무 시원시원해가지고 너무 좋아. 제가 연승을 해본 적이 없는데 빅키 나오자마자 쓰니까 상대방 분들이 비키가 없는 거야. 그래가지고 15연승을 한번 처음 해봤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3조고 멀티 한번 잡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비키로 딜이 너무 잘 나와가지고 8단계네요. 8단계인데 일단 들어가서 당연히 이제 콜트 3번 스킬로 버프를 쓰고, 네, 연이 3번, 2번 스킬로 swap 딜을 걸어주고 비키로 3번 스킬부터 썼습니다. 딜이 진짜 말도 안 돼요. 그냥 없어져. 3조고가 혼자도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없어지죠 그냥. 보면은 몇 초 동안 이 정도 딜을 넣은 거예요. 아마 마카님도 이거 빅키 썼을 거예요. 딜이 엄청나요 진짜로.
그래서 빗딜 메인은 빅키로 하는 게 더 딜이 훨씬 잘 나올 거예요. 그리고 방금 한 판은 무기에 보석 하나도 안 끼고 한 거라서 보석 끼고 하면 딜 훨씬 잘 나오겠죠? 뭐 대충 보시면 아시겠지만 5대5에서 진짜 좋아요. 그리고 PVE에서 빗딜로도 굉장히 좋습니다. 네, 저는 이 빅키 뽑는 거를 정말 강력 추천합니다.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 영상 도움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호밥! 뿅!